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주 은혜 돌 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지나간 일들을 기억하지 않고 이전에 행한 모든 일 생각지 않으리. 사막의 강물과 길을 내시는 주, 내 안에 일행하신 주만 바라봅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아멘. 오늘 우리 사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로마까지라는 제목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이번 주 받은 우리 강단의 말씀의 제목이 어, 미련한 십자가에서 능력의 십자가로 라는 제목으로 우리 강단 말씀을 받았습니다. 어, 십자가는 어, 하나님의 능력이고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어, 왜 하나님의 지혜냐면 어, 모든 인간은 어, 죄를 가지고 태어났죠. 그걸 보고 원죄라고 합니다. 어, 우리 인간 스스로 이 죄의 본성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죠. 창세기 삼 장에 어, 그 시작을 성경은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은 먹지 말라 한 선악과가 분명히 있었죠. 그런데 어, 반드시 먹으면 하나님이 죽으리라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한 존재가 나타났죠. 뱀이 여자에게 와서 물어본 겁니다. 그 뱀은 어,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표현합니다. 사탄 마귀라고 표현하죠. 온 천하를 꾀는 자가 그 뱀이 하와에게 물어본 거죠. 모든 것을 먹지 말라라고 물어본 겁니다. 그때 이 하와는 무엇이라 대답을 했죠? 어, 동산 모든 것들을 어, 다 먹어도 된다. 그리고 한 가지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어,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라는, 반드시 죽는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구심이 생긴 겁니다. 죽을까? 라는 의구심이 생긴 거죠. 거기에 어, 이 사단은 속인 겁니다. 거짓말을 한 거죠. 아니야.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셨기 때문에 어, 먹지 말라라고 어, 말한 거야 라고 뱀이 거짓말을 한 겁니다.
결코 어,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 뱀이 얘기를 한 거예요. 하와는 그 뱀의 말을 듣고 그 선악과를 따먹고 그 남편에게도 준 겁니다. 그 모든 인간은 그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 모든 죄가 전가돼 버린 겁니다. 그 인간의 디엔에이 속에 어, 이 죄의 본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거든요. 공의의 하나님. 그 인간이 죄를 지으면 반드시 죽어야 됩니다. 그게 공의죠. 범죄한 사람이 어, 반드시 처벌받는 것이 여러분 정의와 공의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죄의 처벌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죄의 삯은 사망인 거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지혜가, 십자가가 하나님 지혜라는 말이 무슨, 무슨 말이냐면 우리 인간이 받아야 할 모든 그 죄, 죄의 그, 어, 삯을 예수님께 전가시킨 겁니다. 예수님께 전가시킨 거예요. 구약의 수많은 제사를 드릴 때 어, 제사장 앞에 양을 들고 가잖아요. 그 양도 아무 양이나 되는 것이 아니에요. 흠없는 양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양에다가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손을 얹습니다. 그 의식적 행위가 뭐냐면 나의 죄가 아무 잘못 없는 이 양에게 전가되는 의식적 행위입니다. 그래서 나 대신 이 양이 죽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예표인 거죠. 음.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께 담당시키셨다라고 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공인 겁니다. 음.
그러면서 동시에 은혜로 용서하시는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며 사랑의 하나님. 이 두 가지를 어디서 완성하셨냐면 십자가에서요. 공의도 이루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은혜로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이 사랑을 십자가에서 보이신 겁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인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인 거죠. 이것을 여러분, 어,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인 겁니다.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인 거죠. 그게 완전한 해결책이고 구원의 유일한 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게 우리 모든 인간은 그 십자가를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공로와 그 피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이 십자가는 구원을 받는 순간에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현재, 미래까지 이 십자가를 능력으로 살아서 역사하는 거예요. 음, 우리는 날마다 십자가가 필요하고 날마다 이 복음 앞에 우리는 그 능력을 힘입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또 그 십자가 바라볼 때 그것이 우리에게 여러분 능력으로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연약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힘이 십자가 바라볼 때 생기고, 우리의 모든 연약한 부분이 회복되는 것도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생기는 것이고, 우리가 회복되고 치유되고 일어설 수 있는 힘 또한 십자가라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구원받을 순간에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 오시는 날까지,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그 십자가는 우리에게 능력인 겁니다. 우리 찬양 찬송도 보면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여러분이 찬양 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또 그 능력의 십자가를 붙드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가이사랴 빌립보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로마까지, 이 제목이 여러분 무슨 말일까요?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거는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제자들한테 물어본 내용입니다. 뭘 물어봤습니까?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더냐. 그때 제자들이 얘기한 겁니다. 더러는 예레미야 같다 합니다. 더러는 세례요한 같다 합니다. 더러는 엘리야 같다 합니다. 또 어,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고 합니다. 그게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각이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본 겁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베드로가 고백을 한 거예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냥 선지자 중에 하나 같고, 엘리야 같고, 세례요한 같고, 예레미야 같고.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을 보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이 고백을 한 거예요. 그 고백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너무나 큰 칭찬을 하신 거죠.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구나. 네가 복이 있구나. 왜 그렇죠? 이를 네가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니라. 그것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예수님이 물어보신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순간부터 예수님이 그리스도라 발견되어지고 깨달아진 순간부터 하나님은요, 인도하시는 거예요. 인도하시는 겁니다. 어디까지 인도하시는 거죠? 로마까지 인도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바꿀 것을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오 장에 진짜 복이 무엇이냐? 너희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것이 복이 아니야. 진짜 복이 무엇이냐? 그거를 마태복음 오 장에 말씀하셨고, 또 기도를 바꿔야 된다고 얘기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오해하고 있어요.
음, 기복주의 기도를 하고 음, 성공주의 기도를 하는 것이, 어, 육신적인 기도를 하는 것이 어, 대부분의 사람들 아닙니까? 그 기도 아니야. 예수님이 기도를 바꿔주신 거예요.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마태복음 칠 장에, 그리고 전도는 어떻게 하는지 마태복음 십 장에, 올바른 교회 생활, 이것을 다 바꿔주신 겁니다. 그리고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그 시간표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봤을 때 베드로가 지상 최대 고백을 한 겁니다. 이것이 올바른 시작인 거예요. 올바른 시작입니다. 그리고 변화산으로 데리고 가신 겁니다. 그때 무엇만 남았습니까? 음, 엘리야도 사라지고 음, 누구만 남았냐? 예수님만 남은 겁니다. 모세도 사라지고 엘리야도 사라지고 예수님만 남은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이시고 그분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만 보여주신 거예요. 다른 것들을 바꿔야 되는 거죠. 주인을 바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갈보리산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겁니다. 너무, 너무나 중요한 사건인 거죠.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내가 다 이루었다. 주님의 선언이었습니다. 갈보리산에서 다 끝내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여전히 문제가 수없이 다가옵니다. 그것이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했는데 우리에게는 왜 여전히 문제가 있느냐? 그것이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언약을 붙잡고 우리는 시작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곳에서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신 거죠. 감람산으로 부르셔서 중요한 메시지를, 부활 메시지를 예수님은 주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은 승천하셨죠. 제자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쓴 겁니다. 그때 마가 다락방에 성령이 임한 거예요. 성령이 충만해진 겁니다. 우리가 정말 체험해야 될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이 체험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안디옥 선교의 문이 열린 거예요. 그리고 어디까지죠? 로마까지. 이것을 바울은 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또 누려야 될 부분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미련한 십자가 아니라 능력의 십자가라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그 십자가 붙드시고 승리의 길을 걸어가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십자가 바라보고 그 십자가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정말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그리스도를 깨닫고 시작한 베드로가 정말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도받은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 깨닫고 발견하고 능력으로 인도받는 우리 모든 걸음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 또 회복 중에 있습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의로운 오른손으로 주님 일으켜 세워주시고 모든 연약한 부분이 치유되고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하늘 보좌의 문을 열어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기도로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